아, 당진에 갈 데가 많다. 왜목마을, 서해대교, 안지섬 해수욕장, 제방질주, 도비도 해양체험원, 함상공원, 아미막루, 줄다리기 박물관, 솔뫼성지. 이게 프란체스코 교황님이래. 옆에가 김대건 신부님인가? 어서 어서. 자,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오늘아!
솔뫼성지 가자!
가자! 김대건 신부님은 누군 줄 알아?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
신부가 뭔데?
신랑 신부 몰라? <laughs>
고대한 사람이냐?
아, 그렇구나. 최초의 신부. 신부인데 왜 남자지? <laughs> 김대건 신부님이 순교 직전에 말씀하신 게 저 써있어.
나는 천주를 위하여 죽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내게 시작되려고 합니다. 순교 직전에 하신 말씀 중에서.
오늘이는 누굴 위해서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누구지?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인 하느님을 위해 못 죽어.
그치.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다시 시작된대, 죽으면.
깜빡. 하느님을 위해 자살하려고 하네.
하나님은 자살하지 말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 아, 여기 멋있다. 꼭 그리스의 광장 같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것 같지?
그러게? 토요일인데 좀 한산하네? 아, 지금 성당에 간 시간인가 보다. 오늘아, 우리는 무교가 아니야. 모든 종교를 다 믿는 거지. 하나님도 믿고 부처님도 믿고.
오늘 하나님 못 믿어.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는 손해보는 게 없는데 믿지 않는다고 하면 손해를 보는 게 있어.
뭔데?
하나님 있으면 큰일 나잖아.
왜?
하나님이 날 안 믿어! 이 나쁜 놈들! 이럴 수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 소원만 안 들어줄 수도 있지.
기본적으로 존재가 말이 안 돼.
존재가 없다고 하면 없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잖아.
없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도 없잖아.
만약에 있으면 이놈 하나님은 안 믿어! 이렇게 해서 벌 받을 수도 있잖아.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laughs>
<laughs> 없다고 믿어도 있다고 말을 하면 손해볼 게 없잖아.
그래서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하십니다.
<laughs> 뭔 얘기야?
근데 아멘이 도대체 뭐야?
아멘. 그럴지어다 라고 이렇게 동의하는 말이래.
제 삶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가게 하소서.
그럴지어다.
뭐야?
그럴지어다가 더 멋있는 것 같다, 아멘보다.
우리나라 교가 있나?
유교도
유교. 또
중국에서 왔다고 해야 되지?
중국에서 왔고, 천도교를 우리나라 전통 종교라고 해야 되나?
어려운 것 같아.
불교는 어디에서 왔지? 인도?
어.
그치, 인도에서 왔지. 석가모니가 인도의 왕자님이었지. 석가모니는.
내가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게 궁금했어. 근데 왜 인도는 힌두교일까?
티벳이 꼭 불교의 중심지인 것 같아, 이제는.
응.
요즘 동남아 국가들 대부분 불교잖아.
불교지? 응.
이슬람교도.
신의 가호가 있기를 하는 거 있잖아. 영어로 하면 하나님이라는 뜻이래. 이슬람이라고 해서 다른 신을 믿는 게 아니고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데 종교가 이슬람이라고. 율법도 다르고 또 뭐를 하지 말고.
힌두교는 소를.
그치.
소의 똥은 깨끗하지만 인간의 똥은 더럽다.
여기서 김대건 신부님이 태어났나봐.
초가집 느낌이 귀한 집인데?
그러게.
선비시대 무슨 교였어?
조선시대는 유교를 많이 했지. 천주교를 유독해 한 이유가 뭘까? 조선시대 때는 왕과 사대부의 권력 중심으로 사회가 이루어져 있었거든.
사대부가 뭐야?
옛날부터 쭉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근데 성경에서는 사람들이 모두 평등하다라고 나와 있거든. 조선시대의 가치관에 맞지 않는 거지. 그때는 신분사회였잖아. 저것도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왕보다 더 높다고 하는 거를 좀 안 좋아하지 않았을까?
인도는 아직도 신분제야. 근데 말이야, 네 개의 기본적으로 제도가 있는데 이게 엄청 높은 사람들에게 말을 걸면 안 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아래는 높은 사람들을 보면 안 되는, 아예 사람으로 등록이 안 된대.
그래? 아직까지도 그런 거야?
주민등록이 안 돼.
왜 그렇게 신분제도를 계속 오랫동안 유지를 했지?
등록 안 되니까 누가도 큰 벌 안 받는데.
그런 나라에 안 살게 천만다행이다, 야. 그 나라 좋은 나라 같아. 지금 살아도 될 정도로 튼튼하다. 보수를 잘한 건가? 아니면 원래 튼튼하게 잘 지은 건가?
초상화인가?
그치. 너무 잘생겨 그린 거 아니야? 외모 지상주의적인 느낌이 강한데?
엄청 잘생겼어.
신부님이 저렇게 잘생기면 어떡해.
여기는
아늑하다, 방이. 방도 지금 살아있는 듯한 냄새가 난다. 아, 그 연기로도 데피게끔 만드는 건가?
열기가 위로 올라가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네.
열기가 온도를 위해서 전달되는 줄 알았는데 이 통로에 열이 지나가면서도 온돌이 되는 거네? 알았어? 원래 그런 거였어?
학교에서 배웠어.
진짜? 옛날에는 이 우물물 먹고도 잘 살았는데 잘 살진 않았나? 전염병으로 많이 죽었지? 옛날에 전염병이 사람 사이에 없는다고 무조건 생각을 해갖고 전염병 걸린 사람을 이렇게 가둬두고 막 이랬는데 대부분이 물 때문에 전염이 된 경우가 많았대.
이런 게 말이 돼? 십자가 세상을 보여. 피로세 세상을 그렇게.
실제로 그랬다는 의미보다는 성경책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선 사람들이 힘도 얻고 용기도 얻고 그래서 더 잘 살아갈 수 있잖아. 실제로 예수님이 없다 하더라도 말들은 좋은 말들이잖아.
예수님은 있지.
근데 하느님은 없는 거고.
그것도 모르는 거지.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는 거냐 아닌 거냐를 떠나서 그걸 믿음으로써 살아가는 데 힘이 나고 그러면 믿는 게 낫잖아.
오늘은 하나님은 없는 것 같아.
아빠도 뭐 그렇게 교회를 안 다니니까
어. 하나님이 사람처럼 생겼다고 말하잖아.
그렇진 않을걸?
하나님을 자신과 비슷하게 생긴 생명체를 만들어 보려고 사람을 만들었다는 뭔 소리지? 완전 사람 기준이잖아.
그렇지. 많은 동물들도 있는데 사람만 그렇다는 건 약간 사람 중심이긴 하네.
끼는 형체적으로는 없어.
형태적으로는 없을 수 있지.
저렇게 저렇게 심오해.
<laughs> 형태적으로는 신이 없다고 믿는 거고, 그러면 신은 존재한다고 믿는 거야?
형태가 없는 수가 없는 것 같아.
저 신이 있는데 여기?
아니.
<laughs> 신은 우리한테 있는 거야. 신.
신은 저 멀리 있지 않아.
이것들이
신은 우리의 발 밑에 있습니다.
발 밑에 있다. 이것들이 성지 와서 뭐 하는 겁니까?
<laughs> 대건
<laughs>
틀이야?
신부님이 세운 중학교 엄마 다녔대.
<laughs>
대구 효성여중.
그 옆에 대건도 같이 있었어. 대건 중학교, 고등학교.
김대건 신부님이 당진에서 태어나서 대구에서 활동을 많이 한 거네.
김대건 신부님 얼굴이 달라 아까랑.
그러게.
소용 없어.
1821년에
태어나고 1840. 네.
일제강점기 근처인 줄 알았더니 훨씬 전인 조선 후기네.
25살까지밖에 못 살았는데.
그동안 그렇게 많은 일을 한 거야? 아빠는 25세 엄마 만나갖고 맨날 놀았는데. 역시 사람은 절제를 해야 되나 봐. 절제를 했어야 되는데 엄마를 너무 사랑했네. 세상을 사랑했어야 되는데 엄마를 사랑했네.
아빠 너 오늘 너무 일찍 죽은 거 아니야?
옛날에는 천재가 요절을 많이 했다는 말이 있어.
왜?
하나님이 빨리 데려가고 싶었나? 여기가 소나무들이 많아갖고 솔매, 동네가 한자로 송산, 소나무성, 매산.
송사님?
근데 솔매가 훨씬 이쁘다. 아빠 생각해보니까 소를 한자인 줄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여태까지.
소나무 솔?
<laughs> 순 우리나라 말이라 생각을 잘 안 해봤네.
매는 우리나라 말인데.
근데 매는 매산 할 때만 쓰지 뭐.
매가 자라고 안 하지.
등산 한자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오들자매.
매오름, 매오름이라 하면 되겠다. 등산을 매오름이라고 부를까 오늘아? 우리 언제 매오름 가자.
왜 얼음 하자 아니야?
그치, 매오름 하자.
그 작품명이 뭐지? 거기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십자가에 박혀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오늘 이거 후회할게.
아빠 숨는다.
응, 이제 찾는다. 알았어.
자, 순례길을 걷자.
아, 아빠는 응.
아빠가 순례. 어? 오늘이 없네? 아빠는 혼자서 순례길을 걷겠어.
뿅! <laughs> 알았어?
오늘 여기서는 묵상을 하는 곳이래.
육상?
묵상, 묵상. 눈을 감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빠 이거 잡아.
장난꾸러기들이요.
이거 엄마지?
묵상. 입 닫고 생각하라고 임마.
입 닦고 했어?
<laughs>
휴지 같은 거 없어? 입 닦아야 되잖아.
아빠 아들 일세.
아빠 신으로 닦자.
아이씨. 잡기 한 번만 더 하자.
순례길에서 무슨 술래잡기를 해.
아니.
순례를 해야지. 그래 닮았다.
안정환인 줄 알았어.
안정환 선수 같지 않아?
진짜.
완전 닮았어.
응.
어머.
수채화와 동양을 합친 것 같네. 수묵화구나, 수묵화.
순교가 뭐야?
뭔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참수다.
참수가 뭐야?
목 자르는 거.
아, 그래?
칼을 들고 있잖아.
왜 참수라고 나온 거지?
저 정도까지 할 필요가 있었겠지?
글씨 엄청 잘 쓰신다.
영어야?
영어랑 한글 한문.
와, 명필인데?
뭐. 야, 근데 아빠 참 대단한 것 같아. 근데 목숨을 걸면서까지 가지고 있는 신념이 그냥 하나님 안 믿는다 그러고 사실 몰래 믿어도 될 텐데.
지도자였잖아.
그치, 지도자니까. 그러네.
왜 굳이 그걸 믿었을까? 그렇게 되는 걸 알면.
그러면 어떡하냐. 쓰레기통도 없는데 그럼 아빠 입에 쓰레기통이 낫지.
7,000원이야. 하나 사갈까?
김대건 신부님이 2021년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로 선정이 됐대.
오늘이와 함께 전국 일주를 하고 싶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꾹 눌러주세요. 오늘아
전국 일주 가자!
가자!